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윤희정입니다. 저는 처음 강의를 아나운서 학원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. 아나운서를 지망하는 후배들을 위해서 어떻게 announcing을 하는지 또 아나운서로서의 자질은 무엇인지 가르치게 됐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더 나아가 텔레비전에 출연하는 전문가분들, 패널분들, 의사나 변호사, 그 분야의 경제 전문가 같은 이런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미디어 트레이너로서 자리 잡게 됐습니다. 지금은 이처럼 기본적인 미디어 트레이닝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좀 말을 잘할 수 있는지, 또 어떻게 하면 신뢰감 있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, 더불어 어떻게 하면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쉽게 알고 또 내가 원하는 바를 관철할 수 있는지, 협상에 이르기까지 커뮤니케이션 전반에 대해서 소통 전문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언론정보대학원을 다니면서 미디어 기법, 미디어 트레이닝을 더욱더 심도 있게 공부했고요. 지금 현재 IGM 세계경영연구원이라는 곳에서 CEO분들을 대상으로 리더의 스피치, 더 나아가서 위기관리 시 어떻게 미디어 트레이닝을 해야 되는지, 인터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또 협상은 어떻게 잘 할 수 있는지, 이처럼 커뮤니케이션 소통 전문가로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